예, 안녕하세요. 유튜브 학생들 디씨입니다. 자, 음, 오늘 카페 질문 달다가 그냥 어, 오토캐드 쪽 지식인 쪽 한번 쑥 훑어보고 있는데, 아, 축적 질문이 엄청 많군요. 어, 귀찮아서 세 개 그냥 한 번에 다 할게요, 여러분. 이걸 한 경에 다 만들기는 뭐 별로 되지도 않는데 한 번에 다, 다 해줄게요. 어. 음, 인벤터 지식 한번 쑥 다 답해드리고 나면 오토캐드가 뭐 오토캐드는 너무 많아가지고 아우 <laughs> 뭐, 오토캐드 질문이 훨씬 많아, 인벤터보다는. 음, 어, 실무에서 오토캐드를 많이 쓰니까. 음, 축적이 여러분 제가 중요하다고 늘 말하죠. 어? 국가시험에서 뭐 기계제도 기능사나 뭐 건축, 그나마 건축도, 건축도 기능사는 나아요. 왜냐면 건축도 기능사는 에이쓰리에 뽑지만 축적을 뭐 일 대 사십, 일 대 육십 정확하게 스케일대로 쟀을 때 그걸 정확히 치수가 나와야 되는데, 기계제도 시험은 여러분 알겠지만 그게 일 대 일로 뽑지만 일 대 일이 아니죠. 어, 그러니까 틀린 도면이에요, 솔직히 말하면. 근데 이제 그 편의상 에이투에다가 일 대 일로 뽑을 수 없으니까 에이쓰리에 뽑는 건데, 그렇게 어, 국가시험용으로만 여러분 축적 개념을 외워서 그냥 아, 이렇게 뽑으면 되겠구나 하고 실무 가면 허벌나게 깨지는 게 다반사죠. 어, 거의 다 그래요, 여러분. 음, 그렇게 되면 축적 개념이 엄청나게 중요해요. 어. 어, 이, 이분은 이제 스케치업, 어, 아무래도 건축, 건축하는 사람이겠죠. 어, 이제 오토캐드로 가져와서 이 그림을 일 대 백으로 만들고 싶습니다. 일 대 백으로 만드는 게 아니라 그 도면에 넣어봐야 돼요. 그 도면 축적을 뭐 일 대 백으로 만드는 그런 개념이 아니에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이건 좀 이따 해줄게요, 여러분. 음. 교수님 말씀으로는 출력할 때 스케일을 정해서 다섯 개 똑같이 따서 출력하라는데 어떤 말씀인지 이해가 잘 안 갑니다. 어. 뭘 배웠죠? 학교에서? 어. <laughs> 캐드, 캐드 배우고 있는데, 어. 이 도면이 뭐죠, 근데? 이 똑같은 거 다섯 개인데 안에 모양만 다른 거겠죠? 이거는, 음, 틀을 잡아줘야 돼요. 어, 틀을 잡아줘야지 다섯 개가 똑같이 나와요. 그냥, 그냥 윈도우를 찍찍찍 긁어버리면 당연히 출력할 때마다 스케일이 다르게 나와요. 이 학생처럼. 어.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이제, 어, 치수를, 어, 치수를 오천, 삼천, 어, 오천, 삼천이면 오 미터, 삼 미터죠. 어, 밖에 없다면 이제 도면을 에스씨로 확대해서 축적 비율을 맞추는, 도면을 에스씨 비율 축적해서 맞추는 저, 저 이제 개념 자체가 여러분 완전히 틀려먹은 거예요. 어, 어, 저거는 아주 잘못된 거죠. 어. 자, 축적이 중요하죠, 여러분. 처음 거부터 해봅시다. 자, 어, 이거는 여러분 이제 이분 같은 경우에는 그림을, 그림을 일 대 백으로 만드는 게 아니라 저 도면이 이제 축적이 이제 용지가, 용지 따라서 다르고, 어, 저 이제 스케치업에서 그린 건축도면 따라, 건축도면 따라 달라요. 어, 예를 들어서 한번 해봅시다.
<clears throat> 저희 건축 도면일 수도 있고 여러분 기계 도면일 수도 있고, 어, 마찬가지. 기계도, 기계도 마찬가지. 기계도 여러분 일 대 일로 그릴 수는 있는, 기계는 보통 일 대 일로 그리면 다 그려지겠죠. 부품이 작으니까. 근데 작은 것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큰 것도 있죠 여러분. 그럼 당연히 기계도 큰 것, 큰 게 있어요 여러분. 큰 거. 어, 배척, 축적, 실측 이렇게 있죠. 어. 자, 이제 만약에 <clears throat> 이건 좀 거시기 하고 <clears throat> 자, 어, 템플릿을 제가 한 개 만들게요 여러분. 이게 팔십이죠. 이게 팔십일. 자, 여러분 잘 보세요. 이거를 만약에 이 도면을 내가 만약에 어, 저번처럼 스케치업에서 그렸어요. 어, 캐드로 들고 왔죠. 어, 캐드로 들고 왔는데 이게 일 대 백일지 일 대 팔십일지 일 대 오십일지는 아무도 몰라요. 왜냐면 도면을 키워봐야 돼요. 어, 그리고 그 도면을 어디다 출력할 건지 그게 중요한 거예요. 어, 얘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음, 이게 에이쓰리 지금 용지틀이죠. 에이쓰리. 어, 만약에 이구칠에 이일공이다. 아, rectangle 뭐 이구칠에 이일공, 음, 이구, 이구칠에 이일공. 음. 뭐 하고 있죠 제가? 음. 골뱅이 해야죠. 이구칠에 이일공. 음. 근데 실무도면 여러분 거의 전부 다 에이쓰리예요. 에이쓰리 무조건 에이쓰리예요. 어. 이건 대충 뭐 이렇다 칩시다 여러분. 이거를, 이거를 줄인다고 해서 또 이게 에이쓰리 되는 게 아니라서 좀 줄여볼까요? 스케일을 좀 줄여볼게. 음, 이건 이구칠. 이구칠에 된다고 이게 십이 되나? 이게 이백십이 조금 안 되죠. 어, 뭐 대충 이렇다 치고, 자, 이구칠에 이백십. 자, 이거는 뭐 조금 줄입시다. 자, 얘는 에이쓰리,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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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포죠, 여러분. 얘는 에이포. 어, 이백십 싫어, 여러분. 어, 얘는 에이포 용지고, 얘는 <clears throat> 에이쓰리 용지란 말이죠. 한번 출력을 어디 할 건지가 중요한 거예요. 출력을 어디, 어디 할 건지. 어, 만약에 내가 출력을 에이쓰리에다 하겠다. 어, 그럼 이 도면을 여러분들이 키워봐야 돼요. 어, 이게 지금 에이쓰리죠. 어, 제가 카피로 해서 들고 올게요. 자. 얘를 내가 만약에 지금, 지금, 지금은 이제 얘가, 얘가 에이쓰리 크기예요. 스케일로 늘렸어요. 어, 백 배를 늘렸죠. 어, 백 배. 예. 백 배를 늘렸잖아요. 이런 식으로. 어, 백 배를 늘렸는데, 자, 이렇게 들어오죠, 여러분. 어, 이대로 출력해서 이제 이대로 이제 쉽게 말해 출력을 하는 거지. P 눌러가지고 아, 뭐 대충 피디에프로 해봅시다. 예, 피디에프로 한 다음에 <clears throat> 윈도우를 끌었어요. 얘는 당연히 직접 적으셔야겠죠. 얘는 일 대 백이죠. 왜냐면 A, 에이쓰리를 백 배 늘렸으니까. 어. 그 다음에 배치의 적용, 뭐 미리 보기 했죠, 여러분. 음. 자, 이거는 뭐 씨티비는, 씨티비는 뭐 여러분 회사 씨티비 쓰시면 되겠죠. 어, 여기에서 뭐 쓰고, 어, 자, 미리 보기. 예, 자, 자, 뽑았어요. 어. 그러면 저거를 자로 일 대 백 스케일 자로 쟀을 때 저기 백오십, 만약에 얘가 이천팔백이죠. 그럼 정확하게 이십팔이 나와야 돼요. 어, 쉽게 말해서. 음. 근데 이제 어, 요거는 지금 축적이 그럼 이게 몇, 얼마가 되냐면 일 대 백이 되는 거지. 근데 이게 무의미하죠. 왜냐면 너무 크잖아. 어, 용, 요, 한마디 용지 낭비죠. 이렇게 되면 잘 보이지가 않잖아요. 이렇게 되면 일 대 백 도면이 맞지만, 어, 자기가 그린 이 물체 크기를 어느 정도인지 알아야 돼요. 근데 이게 만 일 대 백을 했는데 이게 도면이 커가지고 이 안에 안 들어온다. 더, 더 삐지 나갔다. 어, 그러면 얘를 뭐 일 대 뭐 백이십이나, 어, 이런 식으로 더 키워야겠죠. 어, 백이십일, 백이십이 이런 축적은 없어요, 여러분. 거의 전부 다 건축도면 같은 경우는 일 대 뭐 오십 거의 짝수로 나가요. 일 대 뭐 육십, 일 대 팔십 뭐 이런 식으로 일 대 백, 어, 그다음 일 대 백이십, 뭐 일 대 뭐 백오십 뭐 이런 식으로. 어. 그렇기 때문에 이게 더 크면 이걸 더 키워야겠지. 그러면 그게 축적이 되는 거야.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어 이제 쉽게 말해서 백, 일 대 백을 쓸 필요가 있겠죠. 왜냐면 일 대 팔십을 해도 충분히 들어올 거거든. 어, 도면이 잘 보여야지. 그럼 얘가, 얘가 만약에 스케일로 팔십을 키웠어요. 에이쓰리 용지를. 어, 팔십을 키웠죠. 어, 그럼 어떻게 돼요? 어, 팔십 안에 얘가 딱 들어오잖아요. 이 정도면 되겠죠. 그럼 얘는 축적이 일 대 팔십 도면이라 그 말이지. 어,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한마디로 얘를 백 배 늘려도 돼요. 백 배, 백 배를 해도 이제 축적은 맞지만 잘 잤을 때 얘는, 얘도 이제 일 대 팔십이면 축적 자로 재면 정확히 재면 맞아요. 왜냐면 팔십 배를 키웠으니까. 만약에 일 대 백으로 했다. 그럼 일 대 백으로 돼요. 근데 공간 낭비죠. 어, 그리고 작은 같은 잘 안 보이잖아. 어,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그린 도면에서 그게 중요한 거예요. 어, 근데 이게 또 다르죠. 얘는 지금 이제 에이쓰리에, 에이쓰리에 일 대 백이란 말이죠. 어, 야, 에이쓰리에 일 대 팔십이란 말이죠. 근데 내가 에이포로, 에이포로 이제 출력을 하겠다. 에이포로. 그럼 에이포 용지를 키워야 돼요. 이구칠 일공 얘를. 얘를 내가 만약에 팔십 배로 키웠죠. 그럼 저기 이 안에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가. 안 들어가죠? 어. 그러면 얘는 어떻게 돼? 예. 얘는 이제 스케일로 했을 때 얘를 백 배, 백 배 정도 키우면 백 배. 예, 백 배 키웠죠? 그러면 얘는 축적이 얼마가 된다? 일 대 백이 되겠죠? 어, 에이씨, 에이, 좀 끄자. 음, 어, 딱 들어오네. 그럼 얘는 축적이 일 대 백 도면이지. 예, 일 대 백. 어.
그렇지만 얘는 출력을 할 때 뭘로 출력을 해야 된다? 어, 얘는, 아, 얘는 다 초기화 됐냐? 어. 얘는 출력을 할 때 에이쓰리가 아니라 에이포로 출력을 해야겠죠. 어, 에이포. 아니면 용지에 따라서 달라져요. 어, 만약에 용지에 지금 얘가 에이포잖아요. 에이포인데 얘가 이제 일 대 백이다. 어, 그 다음에 윈도우로 끌고, 윈도우로 이렇게 끌고, 어, 이제 일 대 백 배치의 적용 미리 보기 해볼게요. 음. 음, 그러면 정확하게 나오죠. 또 씨티비가 안 먹었네. 아. 자, 어, 정확하게 일 대 백 맞죠. 근데 얘는 에이포라고, 에이포로 뽑았을 때 정확히 축적대로 됐을 때 일 대 백이 맞아요. 어, 일 대 백. 얘는 일 대 백. 어. 그렇지만 이 용지를 내가 만약 에이쓰리로 바꿔버렸다. 그럼 일 대 백이다. 그러면 얘가 작게 나와요. 옆에. 왜냐면 얘는 에이쓰리니까. 음, 아시겠죠? 이렇게 해서 이해를 못, 이거를 이해 못 하시면 여러분 절대로 실무 가서 도면 제대로 된 축적 도면을 한 개더라도 뽑을 수가 없어요. 어. 캐드는 여러분 그리는 것보다 이제 실제로 정확하게 이제 축적해서 인쇄가 중요하단 말이죠. 어, 인쇄했을 때 축적이 틀려버리면 그건 빵점짜리 도면이에요. 아무 의미가 없는 도면이야. 어, 한마디로 아시겠죠? 그만큼 축적이 중요해요. 어, 이렇게 해서 이제 해보시면 돼요. 어, 이거 여러분 원래 제가, 내가, 제가 이제 정규 강좌 출력 강좌를 세 시간 동안 하잖아요. 어, 저 출력 강좌만 세 시간을 해요. 어, 세 시간. 삼십 분이 아니라, 어, 이론만 세 시간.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그걸 세 시간 동안 하라고 자빠진 거예요, 제가. 어, 아니면 그렇게 많이 할 필요가 없겠죠, 여러분. 딱 국가시험만 할 거면 삼십 분, 삼, 삼십 분은 뭐 한 십오 분이면 끝나요. 어, 그래서 세 시간 동안 강좌를 해주는 데는 이유가 있어요. 이거를 지식 강좌에서 일일이 다 해드리는 못, 못하겠고, 요렇게 해서 개념을 잡으시면 돼요. 아시겠죠? 어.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이렇게 뭐, 이렇게 요거 같네요, 여러분. 요거. 요렇게 생긴 건데, 이 안에 모양이 막 다른데, 요거를 똑같이 다섯 개를 출력해야 된다. 어, 저거는, 저거는, 예를 들어 봅시다. 음. 어, 자, <clears throat> 우선은 뭐, limit를 뭐 이구칠에 일공, 뭐 에이포로 잡고, 여러분, 학생이니까 아무래도 좀 에이쓰리 도면 안 하겠죠? 자, 만약에 이제 요렇게 생겼어요. 저 학생 도면처럼. 음, 자, 뭐 이렇게 뭐 대충 다섯 개가 있다. 음. 안에 이제 모양 다른 것 같아요. 얘는 모양 뭐 이렇게, 뭐 얘는 뭐 이렇게, 예. 얘는 뭐 이렇게, 얘는 뭐 이렇게. 아, 그냥 네 개만 해볼게요. 네 개만. 음. 모양만 다르죠.
음, 모양만 다르지? 음. 자, 근데 이제 교수님이 이거를 다 똑같은 축적으로 이제 한 장씩 한 장씩 다 출력을 해요. 저 학생 같은 경우에는 잘 보세요. 어, 음, 각각 출력, 저장해, 저장했는데 사이즈가 다 틀리게 나오고, 당연히 틀리게 나오지. 본안만 이렇게 했을 거거든. 어. 어, 자, 뭐 이걸로 했을 것 같고, 어, 뭐 이거는 당연히 저는 같은 제대로 안 배웠으면 용지에 맞춤을 써요. 용지에 맞추면 여러분, 어, 절대로 쓰시면 안 돼요. 이거는, 어, 정확하게 자기 축적을 적어주는 게 백 퍼센트 맞는 도면이에요. 어, 웬만하면 이건 안 쓰시는 게 좋아요. 이래가지고 뭐 윈도우로 한 다음에 이렇게 끌겠지. 예, 그 다음에 뭐 미리 보기 하면 이게 뭐 가로면 이렇게 바꾸면 되겠죠, 여러분. 어, 가로. 요거는 아이에스오 뭐 전체 페이지를 합시다. 아이에스오 전체 페이지 에이포, 에이포, 에이포 플러시 중심 미리 보기. 자, 이렇게 뽑아줘. 이렇게 나오겠지? 어, 그 다음에 또 윈도우로 얘는 또, 어, 뭐 이렇게 또 긁겠죠? 어, 미리 보기. 어, 그럼 얘들이 크기 다 따로따로 나오지. 위치도 다 따로따로 나오고 당연한 거죠. 이거는 어, 다 따로따로 나오지. 어. 음, 그렇기 때문에 이게 왜냐면 대충 긁었기 때문에 축적이 긁기 때문에 달라져. 얘는 일 대 일 점 일칠이죠, 여러분. 어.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지금 축적이 작아서 그런 건데, 뭐 윈도우로 이렇게 긁었어. 어, 이렇게 긁었어. 어. 그러면 일 점 공팔삼 계속 바뀌죠? 어, 계속 윈도우를 계속 끌고 있으니까. 어, 그러니까 다 다르게 나오죠. 어, 이거는 도면 틀을 잡아줘야 돼. 어, 도면 틀을 뭐 그 용지 크기에 맞게 뭐 이 영 콤마 영부터 이구칠에 이일공이다. 어, 뭐 이런 식으로. 음. 어. 근데 얘가 일 대 일 도면이 아니라 좀 큰 도면이야, 만약에. 그러니까 치수를 내가 안 봐서 모르겠는데, 치수가 이게 몇이니, 이게? 아, 치수가 백 단인 거 봐서는 A, A, 에이쓰리에 들어, 에이포에 들어갈 것 같아요. 어, 뭐 이런 식으로. 어. 그래서 이거를, 어, 대충 이렇게 다 잡아주는 거죠. 어, 이런 식으로. 어. 그럼 이게 어차피 이 치수는 똑같잖아. 어차피 똑같은 게 복사한 거니까. 어. 얘네들은 출력이 되면 안 되죠. 선택한 다음에 얘는, 어, 이렇게 뭐 대포인트로 바꿔주면 돼요. 그럼 얘네들은 어차피 출력이 안 돼. 얘는 출력이 안 되는 레이어, 여러분. 왜냐면 클릭해 보시면 옆에 나와 있죠. 이거 출력 안 된다고. 어. 꺼져 있잖아. 어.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P 엔터 한 다음에 이거를 윈도우로 끄는 거죠. 이 도면 틀을 이렇게 끌고. 그러면 이제 용지에 맞춤 다 끄고 이제 이걸 일 대일로 바꿔주는 거예요. 어, 이런 식으로. 어차피 근데 용, 윈도우로 이제 그냥 이 축적이 필요 없다. 그러면 이게 일 점 영영영팔이죠. 어, 윈도우를 끌었다 이렇게. 요거, 요것도. 어, 그럼 똑같이 다 똑같죠. 축적 단위가. 왜냐면 틀이 똑같으니까. 이런 식으로. 어. 이런 식으로 해서 다 출력을 하면 얘네들이 다 똑같은 축적으로 나와요. 왜냐면 축적이 똑같으니까. 어, 끌을 때 이걸 해놔도 똑같은 거지. 왜냐면 도면 크기가, 도면 틀 크기가 다 똑같잖아. 어, 이런 식으로. 어, 이렇게 하면 다섯 개든 몇 개든 다 똑같은 축적으로 나와서 축적대로 잰다 하더라도 다 똑같이 치수가 나와요. 자로 잰다 하더라도. 어, 아시겠죠? 요렇게 해서 출력을 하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뭐 봅시다.
자, 엠브이 setup. 아, 배치창에서 출력할 일은 뭐 그렇게 진짜 여러분 실무에서 그렇게 많이 없어요. 하긴 해요. 저 저번에 제가 보여드렸죠. 뭐 축축 도면을 할 때, 어, 뭐 상세도 한마디로 뭐 워낙 건물 크기가 커가지고 뭐 그거를 구역별로 나눌 때, 구역별 상세도 할 때 쓰면 편하긴 한데, 어, 뭐 이렇게 뭐 이렇게 간단한 거 물어보는 거 보니까 뭐 그렇게 복잡한 도면 아닌 것 같고, 어, 치수를 오천 삼천 놔야 되는데 치수를 어떻게 되냐. 이것도 여러분 진짜 기초적인, 기초적인 게 아니라, 어, 기초적인 건데, 어, 자 보세요. 어, 제가 오천 삼천을 그려볼게요. 오천, 오천, 오천이 뭐 오 미터죠, 오 미터. 어, 삼천, 삼천. 뭐 이렇게, 이렇게 데이터 치죠, 여러분. 자, 어, 자 봅시다. 어, 에이쓰리 용지를 사이공 이구칠 표제란, 어, 도면 표제란 나오겠지. 어, 엠브이 setup에서 아무래도 배치창 사겠죠. 저분 같은 경우에는. 어, 이거, 이거 설정을 안 해놨네. 어. 검은색으로 할게요. 자, 배치창에서 만약에 S E T U P, 음. 배치창인지 그냥 창인지 이게 안 나왔네. 에이쓰리 용지 치고 사이공에 이 도면 표제란 나오잖아요. 도면을 아까 숙적을 불러맞죠. 어디서 하는 건지 잘 안 좋아서 모르겠는데, 엠브이 setup 여러분 모형창에서 배치창에서 이제 명령어는 똑같은데 사용하는 게 달라요. 어, 이제 뭐 배치창에서 엠브이 setup은 어, 이거를 이제, 어, 도면 이제 viewport를 뭐 정렬하거나 이제 그럴 때 쓰는 거고, 저분 말로는 배치창 아닌 것 같네. 모형창 같네. 어, 모형창. 어. 자, 보세요. 어, 엠브이에스이티유피 요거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거를 이제 모형창에서 엠브이 setup 완전히 달라요, 여러분. 저 명령어랑 똑같은 명령어인데 사용이 달라요. 어. 여기서만 도면공학 사용학습가 나오죠. 이거를 이제 아니요 누르고, 이거 미터법이죠. 미터법 누르면 이게 뿅 떠요, 여러분. 어, 이제 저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축적 비율을 입력을 안 했죠. 어, 엠브이 치고 에이쓰리 용지. 그러면 그 일로 했겠지. 예. 일로 하고 용지 폭을 사이공에 이구칠. 예. 그러면 요만큼 그려져요. 요만큼. 어. 아마 도면 틀을 그려줘요, 쟤네들이. 음. 스케일로 확대해서 축적 비율을 맞추는 거예요. 얘를 열 배를 들어, 열 배 얘를 들어 했는데, 어, 확대 열 배. 그러면 이거를 얘를 스케일로 열 배 키우면 돼요. 열 배. 열 배. 예, 열 배 키워도 이거 안 들어오는데? 안 들어오죠? 어, 아, 제가 에이포로 했나요? 어, 잠시만요. No, 미터법 일, 음, 사이공에 이구칠.
영 콤마 영. 잠시만요, 여러분. <laughs> 음, no. 미터법 응집폭 사이공 이구칠. 어, 맞네. 열 배 해도 이거 안 들어와요, 여러분. 왜냐면 이게 오천 삼천이잖아, 지금. 이게 오천 삼천, 오천 삼천. 음, 열 배를 해도 안 들어오네, 이게. 어, 열 배를 해도 안 들어오죠? 한 열다섯 배 하겠어요. 열다섯 배. 예, 열, 열다섯 배를 해야지 이런 식으로 들어오네요. 그 옆에 또 뭐 회사 도면이라 치면 여기 또 표제란 치고 뭐 적고 해야 되니까 한 이십 배는 키워야겠네. 이십 배. 어. 근데 열다섯 배 이렇게 하려면 조금 뭐 여러분 귀찮죠? 근데 보통 이렇게 한다면 키워서 컨트롤 Z로 계속 맞춰보는 게 좋아요. 근데 그릴 때도 바로 할 수 있는데 에스이티유피 여기서 어, no 한 다음에 자기가 정확히 그 축조라면 그거 정확히 적으면 돼요. 미터법 한 다음에 축적 비율만 십오다 알면 적으면 돼. 십오 한 다음에 여기다가 사이공에다가 사이공 이구칠 이렇게 해주는 거죠. 어. 그러면 지 알아서 이렇게 도면틀을 그려줘요, 여러분. 딱 그 축적 비율에 맞게 지가 계산해가지고 어, 이렇게. 그럼 여기서 이제 offset 십 안으로 들어오겠죠. 어, 십이 아니죠, 여러분. 어. 이게 열다섯 배가 되니까 이제 도면틀을 십 정도 띄우려면 offset 백오십이 들어와야겠죠. 어, 백오십. 음. 한번 바깥에는 출력이 안 되니까 얘는 어, 이런 식으로 이게 도면 틀이 되겠지, 쉽게 말해서. 어. 이렇게 해서 이제 출력을 해야겠죠. 어, 근데 이거를 dim을 뽑았다 이런 식으로 안 보이죠. 어, 안 보이죠. 음, 그러면 이거를 치수관리 스타일에서 얘를 키워주면 돼요. 이 축적을 키워야 돼요. 축적. 어, 얘를 얘를 열다섯 배 키웠잖아요. 그럼 얘를 열다섯 배 해줘야지 어느 정도 제대로 보인단 말이죠. 음, 이 정도? 이 정도 크기가 맞아요, 여러분. 더 커도 안 돼요. 도면을 뽑았을 때. 어. 얘 좀 더 크기가 싶다. 그러면 여기서 얘를 바꾸면 돼. 어, 얘를 뭐 이십으로 바꾸면 저기, 저기 더 커져요. 여기 더 커져요. 아시겠죠? 어. 얘를 당연히 더 자꾸 키, 스케일로 키워버리면 얘 진짜 크게 가지. 도, 설계한 얘네들 실제 크기는 절대 건드리면 안 돼요, 여러분. 얘네는, 얘네들은 정확히 설계했기 때문에 얘를 키우거나 줄이거나 하면 절대 안 돼요. 한번 dim scale을 키워야 돼요. 어. 어, 축적 비율 도면을 에스씨 확대로 어, 축적 비율을 맞추는 거예요. 음. 음, 도면을 키워야죠. 어, 이 도면을 키워야 돼요. 이 도면을. 예, 아시겠죠? 이렇게 하면 나와야겠죠. 음. 이분은 근데 정확하게 질문을 어떤 식으로 했냐면 이게 에, 정확한 예를 안 들어줘가지고 어, 아마 이런 예, 이런 이런 겁니다. 어, 한마디로 오천, 삼천 치수밖에 없다면 오천, 삼천만 나오고 있잖아요. 지금 이런 식으로. 어, 이거를 한마디로 스케일은 음, 얘를 제일 좋은 방법은 여러분 이제 도면 틀이 있으면 거기에 얘를 맞추는 게 제일 좋아요. 왜냐면 이거 일 대일 도면 템플릿을 만들어 놓는 거죠. 제일 좋은 방법 이거 여러분 그냥. 왜냐면 예, 여기서 어, 자, 해봅시다. 어, 음, 이게 뭐 에이포다. 어, 이제 이 도면틀을 회사 도면틀이 있죠. 어, 일 대 일짜리를 만들어 놓는 거야. 블럭으로 만들던가 아니면 뭐 이렇게 만들던가. 어, 이제 이거를 이 안에 넣어야 되는 도면이다. 어, 근데 어느 정도인지는 잘 몰라요. 근데 여러분들이 설계를 좀 오래 하시다 보면 한 이 정도면 스케일 어느, 어느 정도 들어오겠다 막 감이 잡히거든요. 어, 그럴 때는 대충 키워보는 거지. 어, 얘는 한 이십 배를 키우면 되겠네요. 이십 배. 예, 이십 배 키웠죠. 어, 그러면 이제 얘가 이 안에 들어오겠죠. 어, 이십 배 정도 딱 맞댔죠, 제가. 아까 옆에 이거 창 들어오면. 어. 이거는 여러분들이 설계를 많이 하다 보면 감이 잡혀요. 몇 배 키울지는. 어. 그러면 얘는 축적이 얼마가 된다? 어, 일 대 이십이 되는 거죠. 어, A, 에이쓰리에 일 대 이십이에요. 에이포는 다르겠죠, 여러분? 어, 아시겠죠? 어. 어, 이렇게 해서 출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축적 개념은 여러분 진짜, 어, 실무 가서는 진짜 어마어마하게 중요한 거기 때문에 출력이, 출력이랑 축적이 제일 중요해요, 여러분. 설계는, 설계는 뭐 한다 하더라도 여러분, 어, 축적이랑, 어, 이렇게 인쇄 개념이 안, 잡, 안 잡히시면 회사 가서 엄청나게 깨집니다. 어, 아시겠죠? 어. 자, 요렇게 해서 해결을 세 분 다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측 하단에 보면 여러분 구독 버튼이랑 홈페이지 주소가 있으니 오셔가지고 가입 해주시고, 음, 다들 보셨으면 좋아요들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자, 수고들 했어요.